폐회 이곳으로 마라톤 클럽 밴드 시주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께서는 어, 일체의 그 좀 뭐, 어, 어, 음식물 섭취가 안 되니까 이쪽 앞으로 모이셔서 다 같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급, 예, 가급적이면 이쪽 좀 앞으로 좀 모여줘 주십시오. 폐회 이곳으로 마라톤 클럽 밴드 시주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께서는 어, 일체의 그 좀 뭐, 어, 어, 음식물 섭취가 안 되니까 이쪽 앞으로 모이셔서 다 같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급, 예, 가급적이면 이쪽 좀 앞으로 좀 모여줘 주십시오.
의미를 깨달으면서 올해도 마라톤 클럽 밴드 회원 모두 건강을 굽어 보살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나이다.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마라톤 클럽 밴드 회원 일동 올림.
신문 낭독을 마치고 다 함께 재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재배. 아연, 정경님께서는 두 번째 단을 올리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제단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집사는 잔을 아연관에게 드리고 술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재배.
더욱 단합된 한 해가 되도록 굽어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지난 임인년은 코로나 십구의 영향으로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며 평범했던 일상의 소중함을 크게 느껴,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집사는 잔을 초영관에게 드리고 술을 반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초영관은 어, 잔을 세 번 돌리고 술을 받치시고 술잔을 땅에 세 번 나누어 붓겠습니다. 참신 다같이 참신 재배로 지신을 맞이합시다. 일동 재배. 참신 다같이 참신 재배로 지신을 맞이합시다. 일동 재배.
아 누나 개띠 아니야 누나? 아니야, 어? 야. 아 누나 개띠?
오늘부터 쥐띠야. 쥐띠로 바꿨어.
아, 소띠 같이 할 거야.
너 한 번 더 하면 돼. 에? 소띠 나오라 가서.
돈 없는데.
<laughs> 네.
야, 소띠 뭐하냐? 소띠 같이 하자.
와, 소띠? 소띠, 소띠? 예?
아니, 안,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아,
몇 년 만이야?
저번에 그 어디 거기서
많이 하냐? 많이 해?
세 번 해야지.
아, 벌써 끝나고 온 거야?
한 명만 하기로 했어, 한 명만.
네, 더 이상 혼자
같이 해, 같이.
네.
나는 구역에서 세뱃돈을 받으시오. 세뱃돈 받으시오.
다음으로 헌작하실 분들은 자유롭게 나오셔서 헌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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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야 뭐, 어유, 야, 야.
지티 나와 다음에 다음 지티 나와. 경기 지티 아니야.
식사는 잔을 정갈하게 드리고 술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헌작, 다음 순서는 헌작입니다. 올해가